네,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송서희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진한 메이크업을 매일같이 받고 또 강한 조명 아래에서 매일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피부에 자극을 엄청 받고 있어요. 근데 아시죠? 영상 화질이 요즘 너무 좋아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저 피부 관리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심지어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아무거나 쓰지 못하거든요. 근데 제 피부 관리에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마스크팩을 찾았습니다. 자, 바로 이 순야라는 마스크팩이에요. 근데 저는 그냥 이 마스크팩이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꼼꼼하게 따져서 좋은 마스크팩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똑똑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마스크팩에 대한 모든 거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